전향해봐요 우리.
두비두밥밥 두비두 두비두밥 앙구독띠 앙따봉띠 밥 두비두밥 두비두밥 밥 두비두밥 369 369 랑깨와 뭐요?
야, 저기요, 노래
그게 노래였어요? 아, <laughs> 잠시만요. 아, 그게 노래였냐고요. 저는 그냥 소리 지른 건 줄 알았죠. 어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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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.
이거 뭐게?
<laughs>
이런 버리장머리 없는. <laughs>
야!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<clears throat> 1대1 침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랑께는 2연패 중.
아우, 극혐. 연패 뭐예요?
<laughs> 조용히 하세요 13연패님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 13연패님.
기억이 안 나요.
아, 기억이 안 난다 바로. 어쨌든 그랬고요. 오늘 이렇게 멜리님과 함께 1대1 침전쟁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번에 저는 미션이 당연히 실패했을 거예요. 지고 그 다음에 실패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 왜냐면 약간 지금 기분이 그래요. 저번에 보상 못 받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보상은 없고요. 멜리님 보상 있습니까?
아니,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보기엔 저도 실패했어요.
아니 뭐야 좀. 아, 니도 실패했어.
네.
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1대1 침전쟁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준비 시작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1대1 침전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저의 미션은요, 이 미션입니다. 아, 요즘 왜 이렇게 이렇게 관련된 비슷한 비슷한 그런 미션들이 많네요, 생각보다. 저번에도 이렇게 비슷한 미션이었는데 저번에 네 미션도 기억 안 나는데 내 미션 기억은 못하겠지, 그치?
그치, 저번에 무슨 무기만 쓰기였어.
내 미션.
뭐만 쓰기였, 그거밖에
아니었네, <laughs> 아니었는데? 아니었는데?
아무, 안 궁금하고요?
<laughs>
전혀 궁금하지 않아요.
어쨌든 그렇고요. 아, 그래서 이런 미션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무슨 말 할라 했는데 까먹었다. 무슨 말 할라 했는데.
어쩌라는 거죠, 저한테?
긴장하시라고요.
어쩌라는 건지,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.
이길 테니까 긴장하고 계시라는 거잖아요.
아, 우와! 우와! 긴장해야겠다.
<laughs> 아, 진짜 리액션 진짜 너무 너무한 거 아닙니까?
<laughs>
이거 미션 할 수 있을까요? 이거 미션 너무 뭐지? 너무 어렵다기보다는 쉽긴 한데 너무 위험해요. 이런 미션이 너무 위험해가지고 약간 그러네요. 약간 할 수 있을지. 어쨌든 침대 이렇게 다 숨기고요. 좋았어.
조금 어렸었다면, <laughs> 어렸었다면, 예!
<laughs> 님은 충분히 지금 어려요.
전 나이 많이 먹었어요.
<laughs> 아,
저 이제 17살이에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까볼래?
아, 예.
까불지 말자.
저 21살이에요.
적당히 하자.
21살이에요.
어린애 이제 이 자식.
<laughs> 4살의 세월의 공격을 받아볼래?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그냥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, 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싸. 아, 어쩔 수 없다. 그냥 삽시다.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요. 여보세요, 여보세요, 뭐 하시는 거죠?
원래 그 뭐지?
네, 마우스 또 돌아간다. 어?
임진왜란 때는요, 뭘 먹었냐?
네.
바로 감자를 먹었습니다. 그걸 왜 먹었는지 아십니까?
그냥 먹는 거 아닌가요? 먹을 거 없으니까.
뭘 먹어 또 먹어!
<laughs> 맨날, 야, 요즘 똑같은 데자뷰다? 맨날 똑같은 거 한다, 저렇게. 임진한테 감자를 왜 먹어요, 근데? 그냥 먹을 거 없으니까 흔한 거 먹을 수 있는 거 먹는 거 아닙니까? 먹을 거 없으면 원래 먹을 수 있는 걸 먹는 거잖아요. 매일도 막 먹을 거 없으면 막 뭐지? 쌀 주워 먹고 그러던데. 막 콩벌레 막 주워 먹고.
그 정도로 가난하지.
<laughs> 콩벌레. 아, 그 정도로 가난하진 않아요.
어이, 어이, 먹고 도망을 가?
알겠어, 알겠어.
야, 임마, 맞짱 뜰까? 어? 어, 뜨지 말자. 한번 맞은다.
아, 야, 야, 내 집 가지 마!
예! 한번 맞은다. 한번 맞은다.
이 자식이, 이 자식. 아, 위험하다. 와, 진짜, 야, 위험했다, 와.
아! 오케이. 돈이 아주 적절하게 모였어.
<laughs> 큰 그림 그린 척.
<laughs>
<laughs> 발리기만 했으면서.
큰 그림 빌런.
뭐든지 큰 그림을 그렸다고 드립을 친다.
<laughs>
<clears throat> 좋아, 좋아, 큰 그림 그렸어, 큰 그림.
오케이, 좋아, 좋아. 자기 합리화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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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유리해, 유리해. 이건 이겼어. <laughs> 이건 이겼어.
그 정도는 아니에요, 형님.
어. 왜요?
억지 부리지 마세요.
이긴 게 큰 그림 아닙니까? 이기는 게? 이기는, 네?
와, 다이아까지 먹은 거야, 지금?
당연하죠. 오늘은 약간 이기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, 약간, 많은, 네.
아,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.
<laughs> 님한테 고통받은 건 없고요. 욕을 받았어요.
아, 그냥 고통받은 거네.
방금 제가 무슨 말 했죠? <laughs> 제가 방금 분명히 시청자, 한대, 했다고 했는데, 내 말 안 듣네? 아, 말을 안 듣는 아이는 맞아야 돼요.
<laughs> 누구 맘대로. 이놈 목에. <laughs>
<laughs> 말을 안 듣는 아이는 맞아야 돼요.
어떻게 모살, 와, 저거 봐.
야, 야, 야,
정말 어였었다면 우리 함께
야! <laughs> 뭐지? 뭐 챙기고 간 거지? 뭐 챙기고 간 거지? 뭐 챙기고? <clears throat> 뭐를 챙기고 왔나? 아, 에메랄드는 안 챙겼네. 어허.
이제 챙길라고요.
<laughs> 챙길라고, 챙길라고.
챙길라고, 챙길라고,
아, 저 부메랑 짜증나.
챙길라고. 어? 팝핀 테스트 뒤에, 추네 뒤에서.
아, 파피텐. <laughs> 야! <laughs>
어, 왜 이렇게 세?
와! 와! 아, 부메랑만 없으면 되는데. 아, 야, 뭐야. <laughs> 나도 있다, 이제.
오, 오, 이 자식이. 아이, 이놈.
이놈
<laughs> 아, 내 부메랑.
호로록 호로록.
아, 저리 가세요. 아, 진짜.
뭐 하려고, 뭐 하려고.
<laughs> 야, 한 방 맞고 서로서로 쫄아가지고 그냥. 아, 좋아요. 에메랄드 맞네요. 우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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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짜.
이거 두 개다. W.
아, 가시라고요.
이놈 목에.
아! <laughs>
아! 이놈 목에.
으아, 저리 안 가? 니 지금 스펠 안 되고 나한테? 어. 예측샷.
무빙.
어?
먹기.
<laughs> 네? 네?
에?
<laughs> 어? 부메랑 안 들어가는데? 아, 이제 뭐야, 부메랑 몇 개 산 거야?
어? <laughs>
<laughs> 응? 와!
아, 빨리 갑시다.
아, 님이 가세요.
가요 좀. 님이? 이것 좀 보게.
<laughs> 야야야야, 뭐하는, 나 블럭 많아. <laughs>
계속 부실 거야.
와! 와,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? <laughs> 지금, 에? 에? 에?
엥? 아, 부메랑이 떨어졌어.
이제 부메랑 없지? 너의 심리는 다 읽었다. 있는 척 하지 마.
없는 거 죽겠다. 없는 거 죽겠다.
<laughs> 있는 척 하지 마.
도망가야 돼.
어. 있는 척 하지 말라. 있는 척 하지 말라고. 가라고. 어허. 가라 했다. 있는 척 하지 말고. <laughs> 뭘 노리는 거지, 지금? <laughs> 나 같으면 블럭 쌓아서 견제하겠다. 호이자! <laughs> 멜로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차! 차! 아, 뭐야!
우와!
야, 야, 쟤 안 가!
우와!
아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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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뭐 하는 짓이야. 야, 야, 야.
예!
예. 어허! 어, 내 돈! 야! 내 돈! 어. 아이, 어?
어?
지금이기!
이꾸요!
지금이기!
이꾸요!
아, 뭐야! <laughs> 야! 왜 저게 안 죽어? 야! 돈을 왜 버려! 야! 돈을 왜 버려! 야! 야! 지금, 야!
우와!
야! <laughs> 야, 이거 미쳤는데? 야, 일로와. 너 한 방이고 다 알거든? 아, 다이아 가지마! 야! 야! 야, 이 진짜 트롤 진짜.
잠깐,
아, 버리지 마세요.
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아, 진짜 다이아 귀한지 모르네. 지금 피 얼마 정도 되지?
이꾸연!
그래도 딸피네. 이꾸에, 오케이, 이거 내가 이긴다.
이꾸연!
야, 뭐야.
이꾸연!
야!
이꾸연!
야! 오, 야, 이거 한 방만 좀 죽어.
으아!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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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기마, 야! <laughs> 자, 이겼다. 이겼다. 근데 다이아는 없어. 아, 진짜 돼지 자식. 아, 나는, 금이랑 철이랑 다 털렸어요.
저놈 뭐게? 거장이 없는 녀석.
조용히 하세요. 이거 하버드 마검 만들기? 이게 가능할라나? 오! 땡땡땡. 예. 도망쳐! 뭐야, 뭔 얘기야? 일로와! 일로와! 야, 또 그쪽 가냐, 이 자식. <laughs> 서로 주고받았어. 아, 저게 안 맞아! 아, 진짜. 일로와.
이꾼!
아, <laughs> Nice! Nice! Nice, nice. <laughs> 야, 오늘 서로서로 빡게임인데? 생각보다.
<laughs> 난 미션 때문에 이것도 못 쓰고. 예!
아, 멜리가 이상해요, 여러분들! 야, 지금, 야, 야, 맨몸으로 지금 거의 가는 거야, 지금? 이런 버러지.
이걸 맞춰야 내가 이길 수 있다. 그의 이름 타노스.
탄, 뭘.
We are back!
<laughs> 이 자식 블록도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<laughs>
We are the one.
아, 자. <laughs> 도대체 뭘 노린 거야? <laughs> 이상한 자식이네.
아,
왜요?
갑분천. 갑자기 분위기 전찬양. <laughs>
<laughs> 야, 이 자식이, 뭔 뜬금없는 소리 하는 거야? 아, 갑자기 분위기 <laughs> 전찬양. 야, 진짜. 왜 이래.
중독 현상이었다. 이걸 못 쓰냐?
오케이, 미션 클리어! 여러분들 미션 클리어! 미션 클리어 맞죠? 마이크 껐어요 지금. 멜리 안 들립니다.
거기 있는 거 다 한다.
뭔 소리야.
거기 있는 거 다 한다.
지금 뭐 하고 있지?
바로 이거다! 엄마가 아빠 기다릴게.
아, 이거 돈이 없어서 안 되겠네. 와! 아!
이 반격이다! 반격의 상황이다 이놈아!
아! 야! 야! 잡았다! 잡았다! 오, 방금 NPC가 몇 방 막아줬어. <laughs>
어떤 생각하지 말라. 어?
아, 좋아. 이 정도면 어느 정도. 아, 근데 기껏 만들었는데.
가뿐지. 지금 죽으면 진짜 가뿐지야.
<laughs> 돈 많이 갖고 왔나봐, 친구. <laughs> 돈 많이 갖고 왔나봐. 오! 어허.
여긴 안 터져. 터지네.
아하하! 라이트 짠! 뭐 돈 없구만. 오! 야, 전벌레 해봐! 야! 아! 야, 전벌레 에바야! 아니, 전벌레 실화야? 아, 전벌레 미쳤나봐.
<laughs> 원래 오빠 화이팅!
진짜, 야, 전벌레 나한테만 저래, 맨날.
<laughs>
아, 안 돼. 미쳤다. 미쳤다리, 미쳤다. 하지만 나는 물을 탔지! 물을 탔지!
뭐야, 못했어?
물을 탔었지! 아, 지옥에도 들어왔다!
도망가야 돼. 아, 진짜 뭐야.
어허, 여기 다 페이크구만.
화를 안 내.
여기 다 페이크구만.
바로 먹고 도망간다.
어허. 스나이퍼!
피하기.
아, 안 맞네요.
무빙.
아, 이거 어디다 생긴 거지? 아, 진짜 전벌레 진짜 미쳤다. 진짜 이거 진짜 나비 효과예요. 전벌레 한 대 때린 것 때문에 나 죽을 뻔했어.
<laughs>
진짜 에바 아닙니까? <laughs> 생각해보라니까. 아무것도 아니야 전벌레. 근데 그 하나 블럭 부셨다고 내가 죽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.
오케이. 나무 위에다 두 개 숨겨놔 무슨.
어허, 벌써 봤나?
이런 버르장머리 없는.
아, 니는 어디다 숨긴 거야? 아니, 하나가 안 보여. <laughs>
내가 침대 숨긴데 왜 오래 걸렸을까?
위에 없는데? 아래 두 개 숨긴 건데, 이거 100%.
오케이, 좋아.
<laughs> 끝났네. <laughs>
뭐?
나 이거 침대 두 개 다 부시고 여기서 데이트하고 있었는데.
저기요. 저기요, 나 자살하고 템 맞추고 죽일라.
<laughs> 아, 이겼다! 우후! 예! 아, 전벌레. 전벌레, <laughs> 전벌레, 이런 전벌레, 이런 넌 벌레, <laughs> 넌 벌레. <laughs> 와, 이거 진짜, 이겼다. 미션도 성공했는데 안타깝네요. 와, 하버드 날카로움 4 만들었는데 저리가. <laughs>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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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아, 진짜. 아, 존벌레 진짜, 진짜, 와, 진짜 여기 물만 아니었으면 졌어요, 이거. 왜냐면 저 석궁이랑 이거, 애초에 침대를 못 부셨을 <laughs> 거기 때문에 <laughs> 전벌레가 아니었으면은 어쨌든 그렇게 됐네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재밌게 1대1 침대전쟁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저 많이 힘듭니다. 힘든 거보다 많이 묻혀 있습니다. 이렇게 재밌는데, 그쵸?
갑분전. 갑자기 분위기 전체. <laughs>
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. 바이.